자, 보자. 이건 안 듣고 바로 갑니다. In a painting. 이 그림 속에서 이 말이야. In a painting. 이 그림에서 보면, 야, 이거 사람들 많지? 그룹, 한 그룹의 사람들 있지? 어, 그룹. 사람, 한 그룹이야. 근데 arm이라는 게, 너네 arm이 팔인 줄 알지? 팔. 왜 무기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무기가 장착되냐. 예? 자, 무기. 여기 봐봐. 사람들 다 무기 들어있어. 여기 칼도 있고, 여기 칼 있고, 다 있어. 자, 무기가 장착된 사람들의 한 무리가 지금 모여있잖아. Together, together. 같이 모여있지, 지금. 밤에 모여있어. 이거 컴컴하잖아? 지금 낮인 것 같아 보이진 않아. 선생님 눈에도. 밤에 모여있어. At night. 우리 밤에 할 때는 at을 쓴다. At night. 이렇게. 이 이름이 바로 뭐냐면, 이 그림 이름이 Night Watch라고 해. 어. 자, 이게 바로 뭐냐. 이때 컴마는 동격 컴마 얘들아. 동격. 그냥 같다라고 생각, 는이라고 생각하면 돼. 수학적으로 말하면. 자, 그 다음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중요한 거 알지? 어. One. Of. 선생님, the가 없는데요? 그런 학생들 있는데 the가 없을 수밖에 없는 게요. 소유격 있잖아. 소유격 있으면 the가 없어져. 예? 어쨌든 그냥 one of the 최상급. 그 다음에 복수명사가 중요해, 얘들아. 중요한 건. 이 S가 굉장히 중요해. S. 알겠지? S. 응. S 굉장히 중요해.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가장 람브란트의 가장 유명한 작품이야. 이 work가 작품이란 뜻이 있습니다, 원래. 예? 일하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으면 절대 안 돼, 이제는. 작품들 중에 하나야. 이 작품이. 람브란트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에 하나야. 이번에 내가 이게 뭐지? 중학교 1학년 레테를 봤는데, 봐봐. 내가 아까 one of the 최상급 무슨 명사가 중요하댔지? 그래. 그거가 나왔는데 그걸 틀렸더라고. 봐봐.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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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내가 자꾸 보여주는 이유가 있어, 도중에. 이런 문제가 실제로 나온다. 왜냐면 니네가 내 말 안 믿는 것 같아서 직접 눈으로 봐야 믿을 거 아니야. 이런 문제가 이렇게 정말 나오는구나. S가 중요하구나. 요거를 인지를 해야 돼, 니네가. 어떻게 해야 돼? 봐봐. 어법 문제 나와 있을 거야. 중학교 1학년 거 뜬 거 맞지, 너가? 응? 몇 번인지 기억이 안 나. 빨리 찾아봐, 너네도. 내가 지금 중학교 1학년 거 튼 거 맞아? 초6 같은 거 아니야? 중1 건데? 이상하다? 내가 아까도 봤는데, 아까 걔 거를 봤는데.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 어? 이거 아닌데. 기회 찾을 거야.
이건 독해인데? 독해로 넘어간 문법이 있나? 이상하다. 분명히 있었는데. 그래서 내가 아, 6학년 거에 나왔나 보다. 미안해. 6학년 거에 나왔나 봐, 이게. 중학교 1학년도 보고 6학년도 봐가지고 헷갈렸네. 6학년 거에 나온 것 같아. 6학년은 좀 틀릴 수 있는 문제인가? 어법 문제 찾아. 이런. 독해인데. 어, 내가 너무 빨리 넘기는 건가? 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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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해. 아니, 이상하네. 분명히 내가 아까 전에 봤는데. 어디 갔어? 이상하다. 잠깐만 기다려. 증거가 있으니까. 아, 미안해. 중3 거였나봐. 중3 거였다. 중1, 중2 거가 아니라 중3애가 틀린 거다. 그러네. 13번이었네. Sorry, sorry. 요즘에 레벨 테스트를 몇 명이 봐가지고 헷갈렸어. 기어이 보여줄게. 이왕 본 거. 중3 거였어. 여기. 중3 거고, 이게 몇 번 문제냐면, 그래, 13번 문제. 자, 봐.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세요. 이렇게 됐지? 몇 번이야? 5번이지? 5번이잖아. 봐봐. One, of, the, 최상급. 얘가 무슨 명사가 아니야, 지금? 복수명사 아니지? S 붙였어야지? 이것 때문에 틀린 거야. 알겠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외워야 돼요. 이게 중3 거였네. 알겠지? 자, 됐고요. 다시 봅니다. 이 작품이 람브란트라는 사람이 가장 유명한 작품 중에 하나거든. 예, 그리고 A에 뭐가 들어가야 돼, 지금. 그치? 여기 뭐, 그래서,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런 게 들어가 줘야 되는데. 자, 그러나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하지만 Night Watch라는 작품은 그것의, 그 그림의 공식적인 이름은 아니더라. 그랬어. 그러니까 뭔가 역접 관계니까 여기가 그러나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치? 그러나, 아, however 이런 게 들어가야지. 그럼 그것의 진짜 이름은 뭐냐? Its real name. 그것의 진짜 이름은 아주 길대. 이 작품의 진짜 이름은 굉장히 길대.
그래서 사람들이 시작했대. 사용하기를 시작했대. 이 이름을. Night Watch라는 이름을. 왜냐하면 왜 이 별명을 붙여줬냐? 그것이 seem to는 뭐뭐인 것 같아 보였다 이 말이야. 뭐뭐인 것처럼 보였다. 그 그림을 정말 잘 설명하고 묘사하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아, 이 그림을 Night Watch라고 부르자 이렇게 한 거지, 사람들이. 알겠지? 왜냐면 컴컴하니까 왠지 Night Watch처럼 보이잖아. 그래서 문법적으로 설명할 거. 얘들아, start 어디서 외웠어, 니네? 생각해봐. 문법에서. 뒤에 동명사가 나올 수도 있고 목적어 자리에. 그다음 또 누가 나올 수도 있어? to부정사 나올 수도 있지. 그러니까 얘는 to use라고 써도 틀린 거 아니지? 그 다음 because는 접속사야, 전치사야? 접속사지. 전치사 아니지? 자, 접속사야. because of까지 가면 전치사야. 근데 of가 없잖아, 여기. 접속사 특징이 뭐랬어? 반드시 주어와 동사를 데리고 나와야 되겠지. 완전한 문장을 이끈다. 접주동, 접주동, 접주동 이거 있지만 여기다 of 쓰면 니네 다 틀린 거야. 그 다음에 같은 거를 써라. 그럼 누굴 쓸 거야? 왜냐면 뭐뭐이기 때문에. 일단 as 쓸 수 있지, 얘들아. as는 뜻이 많잖아. 그다음에 since도 있는 거 알지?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뜻이 많은데 이 since를 자주 써, 이제 학년이 올라갈수록. 자, 그러나 사실은 드러났어. 판명, 이 turn out이란 것은 드러났다 이거야. 뭐가 드러나? 그 별명이 잘못됐구나 라는 사실이 드러났다 이 말이야. 판명되다, 드러나다, turn out. 알겠지? 얘하고 같은 단어가 prove야, prove. 증명하다. 여기 S, it가 3인칭 단수잖아. S 붙이면 돼. proves. 자, 사실은 전혀, not at all 보이지? Not at all. 이 at all은 생략할 수 있어. 부정어를 강조하는 표현이니까 강조를 안 해도 되잖아. 자, 그것은 전혀 night 장면이, 이 밤 장면이 아니었대, 사실은. 이게 밤이 아니래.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대. 그럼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얘들아? 사실상, actually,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지. 그치? 사실은 전혀 밤이 아니야, 지금 상황이. 자, 그럼 어떻게 된 걸까? After. After는 뭐뭐 하고 나서겠지. 그치? 여기서는 전치사로 쓰인 거야, after는. 이 람브란트가 죽음 이후에, 이 사람이 죽고 나서, 이 varnish는 유약이야, 이게 광택제. 이 여러 겹에, layer는 여러 겹이잖아. 여러 겹의 이 유약이 이게 덧붙여졌어. 첨가되어졌어. 수동태지? 그 그림에. 왜 유약을 계속 발랐냐? 먼지로부터. From dirt. 그 그림을 보호하기 위해서야. To protect. 보호하기 위해서야. To 부정사지? 자, 뭐뭐하기 위해서를 했겠지, 선생님 방금 전에. 부사적 용법 맞지? 자, 부목이야. In order to, so as to 같다고 계속 말해주고 있다.
자, 이것이 이 그림을 어둡게 보이도록 만들었던 거야, 사실은. 자꾸 이렇게 유약을 덧바르다 보니까 이 그림이 어두워져 버린 거야. 원래는 어두운 그림이 아니었어, 처음에는. 알겠지? 이거 오해야, 오해. made가 무슨 동사야? 오형식에서 말해줘. 사역동사야. 좋아. let, make, have. 이런 거 사역동사라고 해. 그럼 사역동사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가 나와야 돼. 이 그림이 목적어겠지, 그러면? 그럼 목적격 보어의 형태는 누가 나와야 돼? 그렇죠. 화질 잘했어. 동사 원형이야. 그치? 그래서 look에 s 같은 거 붙이면 안 되고 ing 붙이면 안 되고 to부정사 쓰면 안 되고 다 안 돼. 그 look만 따지면 이거 무슨 동사인 줄 알아? 감각동사잖아. 이형식 동사. 그래서 이형식 동사 뒤에는 부사가 못 나오고 형용사만 나온다도 또 체크해야 돼. 우리가 배운 걸 계속 써먹어야 돼, 이렇게. 예? 자, 자연, 당연히, naturally는 당연히 이 말이야. 당연히 사람들은 생각했겠지. 예? 뭐를? that 이하를. 이 that은 이미 생략하신 거네. 그치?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 있어. 목적절을 이끌 때. 자, 사람들은 당연히 어떻게 생각했어? 그 그림이 보여줬다. 컴컴하니까 저녁 시간을 보여준 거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한 거지. 그래서 별명을 Night Watch라고 지어놓은 거지. 그런데, however, 1940년대에 이 여러 겹의 유약이 제거되어졌어, 이렇게. 다 제거되어졌어. 수동태지? 그리고 색깔이 다시 복구되어졌어. 색깔이 복구를 당하는 거지. 그러니까 수동태지. 원래 상태로. 이 오리지널 컨디션으로 복구가 된 거야. 그리고 곧 많은 노력이 있었어. 이 there were 뒤에는 복수명사 나와야 돼. S 보이지? 노력들이 있었다. 그치? 뭐 하고자 하는 노력이야? 그것의 별명을 바꾸고자 하는 노력이지. 그치? 뭘로? 아, 이거 night가 아니었네. 야, 이거 Day Watch로 그냥 바꾸자. 이렇게 별명을 바꾸려고 했었어. 그치만 원래 그 Night Watch 워낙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었단 말이야, 이 작품을. 그래서 그것의 원래 별명이 이미 너무 유명해져 버린 거야. 이미 너무 famous 해져 버린 거지. 그래서 그 그림은 아직도 여전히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그냥 Night Watch라고 불리워지는 거야. 알겠지? 이 그림이 부르냐 불리냐. 불리는 거니까 수동태야. be동사 있고 pp 있고. 수동태. 불리워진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건 됐고 이거는 우리말로 쓰시오. 이런 것도 왜 못해, 얘들아. 예를 들면 여봐, 힌트 줄게. 어떻게 푸냐면 다음부터는 this는 앞문장을 받은 거야. 예? 그러니까 앞문장을 해석해서 오면 되는 거야. 앞문장을. 이 람브란트라는 사람이 죽고 나서 여러 겹의 유약이 그 먼지로부터 그 그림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그림이 이렇게 덧붙여, 이렇게 더해졌다, 덧칠해졌다. 뭐 이런 내용이겠지. 자, 그림을 먼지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 겹의 니스가 유약이 이렇게 그림이 덧칠해진 거. 예?
그 다음에 잘 봐. 사람들이 복구 실패했냐? 복구했냐? 복구했잖아. 어, 실패 안 했어. 이건 F야, F. 그다음에 사람들이 닉네임을 데이워치라고 바꾸려고 했었지? 어, 근데 결국 안 됐지만 어쨌든 노력은 했어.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너네가 했을 거라 믿고 공부할게. 자, ness가 제거되어졌지, 나중에. 그리고 숙제를 <clears throat> 이제 여기를 해오면 된다. 왜냐면 다 배웠으니까. 자, 120, 오늘 숙제 누가 적어주니?